저는 만화 중에 짱구는 못 말려를 가장 좋아합니다. 그래서 떡잎 유치원 글자에 몸이 자석처럼 이끌려갔고요. 오른쪽 주택가로 걸음을 옮기니까 엄청난 게 보였는데요. 우와, 와르르 맨션이 보입니다. 이곳은 짱구네 집이 가스대 폭발로 날아가면서 짱구네가 임시로 거처를 옮겼던 곳인데요. 글자 르가 살짝 기울어져 있는데 동숲에서는 맨 글자를 없애서 디테일을 더했네요. 영식이를 만나고 위쪽으로 오니 떡잎 상가가 나왔는데요. 요상하게 생긴 이분들은 극장판 해너랜드의 모험에서 나왔었고요.
그댄 운명을 믿소. 네?
보시다시피 친해지고 싶지 않은 분들입니다. 우와, 여러분 모두 이 장면을 아시나요? 네, 어렸던 짱구의 아빠 신형만 씨가 점점 커가면서 가정까지 꾸리는 한 사람의 일생을 담은 짱구의 명장면 중 하나인데요. 이 장면을 여기서 보니 눈물이 찔끔 나네요. 저 MBTI F 아닙니다. CUTE 할 때 T.